찬송가 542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월요일 아침 예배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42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찬송가 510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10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도 우리를 부르시고 깨우셔서 몸된 전으로 이끄시고 또 각자의 처소에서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부르신 주님, 오늘도 그 주님의 부르심에 응하여 하나님 앞에 달려나오며 각자의 처소에서 이 새벽을 깨우며 나아가오니 오늘도 우리의 모습을 또 우리의 정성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심령과 발걸음과 마음 속에 주의 말씀 들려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신앙과 믿음의 길을 내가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걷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걸음걸음이 될 수 있도록 그 은혜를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이끄시는 하나님, 오늘도 특별히 명절을 맞이하여 오가는 모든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며 모두가 주님의 은혜와 또 서로가 교제하며 주의 은총과 은혜를 누리는 귀한 명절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모든 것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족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모두가 주 안에서 복된 가정 이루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모든 가족들 될 수 있도록 늘 붙드시고 신앙과 믿음의 계대가 온전히 전승되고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주께서 저들의 삶과 모든 걸음걸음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일천번제 또 감사함을 구별하여 드리오니 받아주시고 또 이 안에 써진 기도의 제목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허락하실 주님의 은혜를 이 아침에도 기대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1장 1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아모스서 1장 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저하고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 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아멘. 오늘도 주의 말씀과 은총이 저와 여러분들을 진리와 은혜의 길로 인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어제부터 이제 우리가 아모스서를 보게 되었는데요. 오늘 실상은 성서 일과에 의하면 4장, 5장, 6장인데 특별히 오늘 1장 1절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이 아침에 나누면서 이 아모스서가 어떤 내용인가를 먼저 오늘은 좀 설명하는 시간을 조금 갖겠습니다. 아모스라는 선지자는 이름의 뜻 자체가 실상은 원래는 일반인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아모스라는 사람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7장에 어떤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7장 14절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아모스가 원래 이 어떤 뭐 하던 사람이냐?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분명히 성경에 뭐라고 기록합니까? 나는 선지자가 아니라 뽕나무를 재배하는 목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농부예요. 농부였습니다. 근데 더 대단한 것은 이 사람이 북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남유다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라가 솔로몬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졌는데 이 아모스는 남유다 사람, 선지자도 아니고 뭐라고요? 농부예요, 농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 농부에게 임하게 되었고 그 말씀을 받았으니 그 말씀을 전달하는 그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놀랍게도 남유다 농부가 남유다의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저 북쪽에 올라가서 북이스라엘에 가서 말씀을 전하라 라고 명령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북이스라엘에 가서 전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선지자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거기도 있었거든요. 여기 7장 14절에 보면 아모스가 아마샤에게라고 나오잖아요. 이 아마샤가 아마도 북이스라엘의 그 선지자의 대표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선지자인 대표와 아마샤가 싸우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모스가 이 북이스라엘에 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어떤 메시지를 전하느냐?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심판을 자꾸 이야기하고 말씀을 전하니까 이 아마샤라는 선지자가, 야, 너만 선지자냐? 그리고 너는 남쪽에 농부나 하던 선지자도 아닌 농부하던 사람이 뭔 여기까지 와서 무슨 말씀을 전한다고 하냐? 어디 족보도 없고 신학교도 제대로 못 나온 사람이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이러냐? 그렇게 멸시하고 천대하며 아모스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이 7장 14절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 아마샤에 의해서, 그러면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 이 세상 세속적인 판단으로 볼 때 아마샤는 이미 북이스라엘에서 이름이 있는, 그리고 위치가 있고 어떤 정치적인 위치에 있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아모스는 농부요 선지자로서 이제 남의 나라 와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런 힘도 없던 사람이죠. 그래서 아마도 아마샤에게 아모스가 맞아 죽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순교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아무튼 아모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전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아모스서 전체가 어떤 내용이냐? 이런 농부요 선지자가 전한 메시지이지만 이 내용 자체는 어떤 내용이냐면 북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 계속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아모스서 앞에 요엘, 호세아서가 있죠. 그러니까 호세아서와 북이스라엘, 호세아서와 이 아모스서가 같이 북이스라엘에 가서 말씀을 전했던 말씀이고 시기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오늘 1장 1절에 보면 이때가 어떤 왕 때냐? 여로보암이라는 왕 때예요. 실질적으로 여로보암 2세를 말하는 거고 남쪽은 웃시야 왕 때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웃시야 왕과 여로보암 시대라는 것은 그 당시가 가장, 그러니까 나라가 나뉘어졌지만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나눠져서 서로가 어려움과 경쟁 상태에 있었지만 그래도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 그리고 남쪽은 웃시야. 이 웃시야가 죽던 해에 망했다 망했다라고 노래 불렀던 게 이사야거든요. 근데 그 이사야가 누가 죽었다고요? 웃시야가 죽었다. 그 웃시야 시대가 그러면 어떤 시대였냐? 풍요와 부요함의 시대였거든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남쪽은 웃시야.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건 남유다건 가장 강대하고 부유하고 풍요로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고발하는 이 아모스가 등장을 하게 되어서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고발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시대가 부요하고 풍요로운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영적으로는 어때요? 혼합주의, 우상숭배, 산당을 짓고 그런 빗나가는 신앙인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고발하면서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특별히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권면하며 신앙적으로 말하는 메시지는 이제 결론적인데요. 이제 7장에 이제 아모스가 자기가 어떤 사람임을 분명히 밝히면서 15절을 넘겨주세요. 15절에 보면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그러니까 이 사람은 목자예요, 목자. 예, 뽕나무 재배하는 사람이고 양떼를 기르는 목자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농부였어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내 백성 이스라엘, 여기서 말하는 내 백성 이스라엘은 남유다를 말하는 게 아니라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 북이스라엘에게 가서 예언하라 하셨나니, 16절 보여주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무슨 얘기냐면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언하지 말라, 경고하지 말라 이 얘기가 아니라 가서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아모스가 이제 너는 뭐를 들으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 아마샤를 대표로 하는 선지자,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했다는 얘기가 돼요? 못했다는 얘기가 돼요? 아모스가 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이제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말한다는 것은 거기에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이 있었지만 그들이 온전히 전하지 못했다는 것을 암시해요. 왜냐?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나뉘어진 이후에 단과 베델에 산당을 짓고, 성경을 보니까요, 임의로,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나라를 쪼갠 이후에 여로보암이 자기의 입맛에 맞는 산당을 짓고 거기다가 제사장을 레위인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레위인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했을까요? 자기의 입맛에 맞는 말씀을 전했을까요? 변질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변질돼 버린 거예요. 그 사람들도 우상숭배가 돼버리고 세속주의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드고아의 목자요 농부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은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식 신학교도 안 나오고 어떤 정식 인준받은 사람은 아니지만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을 전했을까요? 온전하게 가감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아모스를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라는 것이죠. 그 얘기는 뭐냐면 북이스라엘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사람이 끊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졌으니까 너는 가서 하나님의 말씀, 내 말을 가서 전하라. 그렇다면 여러분, 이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이 말씀은, 이 경고의 메시지는 비단 북이스라엘을 향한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들어야 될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온전히 새겨지고 저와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열리고 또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고요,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새겨져서 오늘도 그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인이고 말씀을 믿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신앙인으로서 오늘도 그 말씀을 붙들며 신앙의 길 굳건하게 걸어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속과 유혹과 이 세상 소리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말씀을 붙들며 주 안에 복된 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명절입니다. 오가는 길 하나님께서 안전히 지켜주시길 간절히 원하고 또 저와 여러분 또 가족들의 마음과 심령 속에 주의 말씀이 온전히 새겨지는 이 명절 아침 또 이 하루가 되어지길 여러분들 이 아침에 함께 간구하며 기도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 가정 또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그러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용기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기도의 제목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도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조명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 듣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귀와 우리의 심령 속에 주의 말씀이 새겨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 듣게 하여 주시고 들은 이 말씀 또 읽은 이 메시지, 오늘도 정말 우리 마음속에 새겨져야 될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신앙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모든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명절입니다. 오가는 모든 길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특별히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 모든 가족들이 주 안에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붙잡아 주시고 이 신앙의 계대가 온전히 우리 다음 세대들까지 흘러갈 수 있도록 주께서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허락하실 주님의 은혜를 이 아침에도 기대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이름 한번 크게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몸된 전으로 또 각자의 처소에서 이 새벽을 깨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주의 말씀 붙들며 오늘도 신앙의 길 굳건하길 우리가 걸어가길 원합니다. 말씀을 따르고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오늘도 살아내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그 믿음의 고백을 주시고 그 기도의 제목을 주시고 이 아침에도 우리를 깨우셔서 주의 말씀 듣고 기도하며 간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듣게 하시고